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경한의원 이은영 원장, 김예리 원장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색소성 자반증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어, 색소성 자반증은 다른 자반증에 비해 좀 증상이 다양하다 보니까 인터넷에 환자분이 검색을 하셨을 때 나오는 사진이랑 자기 증상이랑 좀 다른 것 같다. 색소성 자반증이 맞냐?라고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맞습니다. 우선 혈관염은 혈관의 염증과 손상을 동반하는 모든 질환으로 혈관염이 발생한 혈관의 크기나 위치에 따라 증상과 예후가 다양합니다. 색소성 자반증은 그중에서 모세혈관염의 일종으로 자반과 함께 색소 침착이 동반되는 게 특징인데요. 이렇게 붉은 반점과 갈색에 가까운 색소 침착이 나타나지만 색소성 자반증의 범주에 포함되는 질환이 많다 보니 그 양상에서 약간씩 차이를 보입니다. 네, 원장님. 색소성 자반증의 카테고리에 포함되는 질환이 대표적으로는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네, 다섯 가지의 주요 질환은 샘베르그병, 혈관 확장성 환상 자반병, 색소성 자반증성 태선량 피부염, 태선량 구진, 그리고 습진 모양 자색반입니다. 조금 자세하게 보면 우선 샌베르그 병은 색소성 자반증 중에 가장 흔한 형태인데요. 불규칙한 모양의 적갈색 반점이 특징이고 간혹 가려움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혈관 확장성 환상 자반병은 말 그대로 모세혈관 확장증과 붉은색의 고리 모양 자반이 나타납니다. 색소성 자반증성 태선양 피부염은 적갈색에서 보라색까지 다양한 색의 태선화된 구진이 나타나는데 태선화되면서 자반이 두꺼워지고 가려움증이 동반됩니다. 태선양 구진은 황색이나 갈색의 태선양 반점이나 구진이 한계 또는 여러 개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습진 모양 자색반은 주로 발목에 자반이 나타나는데 심한 가려움과 인설, 퇴선화 등이 동반됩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증상의 차이가 난다면 각각의 질환별로 원인이 다르다고 봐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색소성 자반증에 해당하는 질환은 다양하지만 조직학적 소견이 모두 유사하여 같은 원인이지만 서로 다른 증상들로 나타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조직학적 소견을 살펴보면 혈관의 출혈로 적혈구가 침윤되면서 자반이 나타나고 그 결과 해모시데린이 침착되어 색소침착이 동반됩니다. 아직 원인이 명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과로, 스트레스, 감기 이후 심해지는 양상을 보이기에 면역학적 불안정함과 모세혈관의 취약성을 그 병인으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또한 질환에 상관없이 예후 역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치료가 진행되지 않았을 때 대부분 만성화로 이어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만성화된다는 것은 자반이 올라온 면적이 다리에 국한되지 않고 점점 배나 등, 팔로 이어지고 반점 개수도 증가하게 되면서 나중에는 치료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상태까지 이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특히 다른 자반증에 비해 색소성 자반증은 색소침착이 더 많이 남아있는다는 점이 큰 문제인데요. 자반이 더 많이 올라오고 또 오래 올라와 있으면 나중에는 흔적이 그 자리를 까맣게 뒤덮어버리기도 합니다. 팔이나 다리 같은 노출 부위에 생기는 질환인 만큼 이 경우엔 환자분들의 스트레스도 굉장히 크시고요. 언제 그럼에도 색소성 자반증은 저희 병원에서 매우 잘 치료되는 질환 중 하나인데요. 작년에 저희가 연구 개발한 색소성 자반증 치료 한약이 효과를 객관적으로 입증받기도 했잖아요. 어, 많은 분들이 저희 한약의 치료 방향에 대해서도 궁금하다고 하세요. 색소성 자반증은 자반이 올라오면 그만큼 색소침착이 계속 더 생기기 때문에 자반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도록 하고 기존에 올라와 있는 자반도 빠르게 소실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자반은 넘칠 일자를 써서 일혈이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말 그대로 혈액이 끓어 넘쳤다는 건데요. 한의학적으로 치료할 때는 이렇게 혈액이 끓어 넘치게 되는 환자분들마다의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사람에 따라 다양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를 감안하면서도 크게는 몸에 생긴 열을 식히고 혈액을 보충하는 치료를 통해서 면역력을 높여 자반이 더 이상 재발되지 않도록 합니다. 네, 특히 발병 환자 수가 적고 연구 결과가 부족한 질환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료인의 풍부한 진료 경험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색소성 자반증에 대해 이은영 원장님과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어 많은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동경안 의원은 모든 환자분들의 완치를 지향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